안녕하세요, BURADO예요. 오랜만에 제가 머리를 내렸죠. 약간 고등학생 같지 않아요? 오늘은 뭐 할 거예요? 두레야, 밥그릇을 거기 갖다 놓으면 어떡해. 이거 기억하죠, 여러분? F롤.
내 거 어딨어?
저희 펀딩하고 있는 그거예요. 두레야, 배가 너무 많이 나왔지 않니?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것 봐요, 제 진열장. 이렇게 해야 돼. 이것 봐요, 멋있죠, 여러분? 제 진열장이에요, 진열장.
강헌씨, 공댕이가 섹시하네요. <laughs>
실례 실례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수깡.
저희는 드라이브.
저희는 드라이브? 새벽 3시까지 하는 마트 있다 해가지고 거기 가려고요. 새벽 3시.
12시인데 이강산이 끌고 나와가지고! 전 완전 졸고 있는데 끌려 나왔어요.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너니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요.
그러면 저는 가는 동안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선씨.
무슨 소리세요?
당신이 저를 깨웠으니까.
너무한 거 아니야?
불 꺼!
체제는 진동한다.
안녕히 주무세요.
뭔 소리세요? 조수석의 역할을 모르시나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둔둔차 둔둔차 둔둔둔차 둔둔둔차.
진짜 달콤하게 평범하게
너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넌 나를 조여와. 너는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미쳐. 헤어날 수 없어. I got you. Under my skin.
잔다고 했지 않니?
랩해줘, 랩.
안 돼, 그거. 너는 다치니까.
난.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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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내 왼손에는 100만원, 오른손에는 3만원.
신나 보이시네요?
재밌잖아.
여러분, 메가마트 왔어요, 메가마트. <laughs> 새벽 3시까지 하니까 좀 구경도 좀 하고 장난감도 살 게 있나?
엥?
보러. <laughs>
아니에요, 그건. 아저씨 같이 가자고요. 야, 똥땡이. 야, 왜 과자 쪽으로 왔어? <laughs> 이 똥때가 왜 까져 쪽으로 왔어?
누가 데리고 온 거야? 와, 빅비가?
그 매점에 팔았었는데. 왜 자연스럽게 담는 거죠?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아, 그거 말고.
이거 도라에몽이 그거 하는 거잖아.
닌 도라에몽이 아니요.
이거 사자, 제발.
지금 저희 윤PD 아시죠?
제 군대 동기이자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직원.
윤PD 생일 선물 챙겨주려고 다이소 왔거든요?
저 생일 선물 새총. <laughs> 이 포장지에 싸서 주려고요.
여기 공주 포장지에 포장해서 줄 거예요.
가게에서 밥 먹을 때.
너무 귀엽다, 얘가.
식판 이걸로 사주자.
야, 그건 내가 갖고 싶다, 이거.
얘 손도 달려있다. 얘 이러고 있다. 봐봐. 배 만지면서 이렇게.
걔 할까? 파랑이.
윤PD가 젓가락질을 못해요, 이렇게.
애기예요, 애기.
야, 보정용 젓가락을 사주려는데 이거 사주자.
귀여운 거 사줘, 귀여운 거. 분홍 색깔 귀엽다.
노란 색깔.
왜 귀여운, 분홍 색깔이 제일 귀엽다.
원래 애기들은 노란 색깔만 쓴다. 너무 많이 샀다, 근데 우리.
우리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큰 거 아니가? 야, 뭐해? 짜잔! 저희 드디어 거울 생겼어요. 뚱빠, 뚱빠, 둥비둥바.
저희가 새 집에 이사하는데 입주 완료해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완성이 됐어요. 집에 도착했어요. 이 선물 박스 여기 안에 이제 포장해볼게요. 일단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거 진짜 생일 선물 10만원 넣어줄 거예요.
쩔죠? 멋있죠? 짠!
이 빛나는 5만원짜리 두 장. 윤PD 생일 축하한다! 윤PD가 생일 선물 보고 실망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밑에 이렇게 깔고 그 다음에 이 도라야끼를 이렇게 쌓을 거예요.
이 강사님 지 먹는다고 사놓고 지금 맛없다고 짠소리 하고 있어요.
그리고 LED 할로윈 반지.
LED 반지. 그 다음.
날아라 똥. 이거 새총이에요, 새총. 똥이 벽에 탁 달라붙는데.
헉? 예쁜데?
<laughs> 윤PD가 분위기 있는 잔에 콜라 담아가지고 분위기 있는 척하면서 마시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분위기 있는 잔으로 하나 구매했어요.
내가 갖고 싶다, 그거. 너무 분위기 있죠? 아, 이거 진짜 필수템.
교정하기 위한 필수템.
진짜 배려심 미쳤어.
이걸 모종사.
이뻐서.
이뻐서. 윤PD가 이쁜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스트레스 풀 때 쓰라고. 그리고 밥그릇. 밥 조금만 먹으라고.
윤PD 이제 식판. 살 빼라고 제가 이 다이어트 식판을 샀습니다. 물은 여기 따라 먹고 분위기 있게, 밥은 여기 식판에 담아 먹고.
이걸로 집어먹고.
오케이.
이제 포장을 해볼 거예요.
공주님들이 있는 포장지예요, 여러분.
공주님들 조심하세요. 안 다치게.
우리 공주님들 다치면 안 돼요.
우리? 뭐?
네.
망이 또 터졌나.
아, 나 바로 짬처리한다, 이강사.
너가 알아서 해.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완성! 완전 탐나죠? 이렇게 공주님들이 박혀있다고요. 우리 윤PD가 여자를 좋아해서 이렇게 공주님들로 준비해봤어요.
나도 그거 갖고 싶다.
내일 성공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건 애들이 오다 주웠대.
빨리 언박싱해봐.
꺼봐, 꺼봐, 꺼봐.
여기서 빨리 지금 당장.
뭐야?
좀 화난 것 같은데?
표정 안 좋아?